할렐루야. 1월 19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죠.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는 그런 그 내용과 예수님께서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누가복음의 그런 특성이 굉장히 잘 나타나 있죠. 누가복음은 이방인들, 여인들, 그리고 소외받는 그런 사람들, 굉장히 가난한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그런 관심이 아주 높지요. 또 그 전반적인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늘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는 그런 그 내용은 마태복음에서도 나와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간단하게 백부장의 그런 종을 고쳐주시는 그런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이 백부장이 어떤 그런 사람이었는지, 어떤 그런 태도였는지 아주 섬세하게 그 사람의 그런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종이 병이 들었는데, 당시에 종이라는 것은 slave, 그냥 노예니까 그냥 물건과 같이 그래 취급하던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아주 소중한 그런 종이었습니다. 종이 백부장의 목숨을 구했거나 가정을 위해서 아주 귀한 일을 잘 했었겠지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자기의 종이 아팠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 병을 고치고 싶었는데 그냥 불쑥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그런 신분이 이방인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이방인이 유대인을 만나는 것은 유대인들이 꺼리는 일이었고 부정을 타는 일이었습니다. 부정한 일로 여겼기 때문에 이 백부장은 섬세하게 유대인의 그런 장로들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자기의 그런 종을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탁하는 그런 그 장면이 그 사람의 그런 태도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유대인의 그런 장로들에게 부탁을 했을 때 유대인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7절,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우리에게 회당을 지어 주었습니다. 이 백부장이 어떤 그런 사람이 정확히 나타내는 거죠. 그냥 갑자기 와서 불쑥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항상 이스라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런 민족을 사랑하고 그들의 그런 신앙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을 갖게 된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그런 문제가 있었을 때 정중하게 유대인의 그런 장로를 통해서 부탁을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보니까 이런 사람은 고쳐줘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회당을 지어주는 거, 이게 뭡니까? 오늘날로 치면 교회당을 짓는 거하고 똑같은데 누가 교회당을 지어주겠습니까? 누가 교회당을 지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이런 그 마음이 오랫동안 교회당을 갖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우리는 쉽게 이 일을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희생이 따르는 것이고 경비가 따르는 것이고 나의 헌신이 따라야 되는 것이니까 쉽게 시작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냥 한 줄에 나와 있지만 이것이 얼마나 큰 희생인지 얼마나 큰 그런 헌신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가고 있을 때에 백부장이 미리 나와서 예수님을 또 맞이하는 겁니다. 친구들을 또 보내서, 본인이 이방이니까 또 직접 나오지 않고 친구들을 보내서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곳에 오신다고 하는데 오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접 와주십시오. 직접 와서 예수님이 손을 뻗쳐서 손을 대주시고 안수기도 해주시고 이렇게 얘기할 텐데, 예수님 오실 거 없습니다. 저도 백부장이어서 내 밑에 수하가 있는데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면 명령만 하면 다 되는 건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저희 집에 오시는 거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냥 말씀만 하옵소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자세가 성경 전체에 걸쳐서 가장 뛰어난 믿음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당대 가장 뛰어난 그런 믿음으로서 예수님께 가장 큰 칭찬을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가장 큰 칭찬을 받았다면 사도가 될 수도 있고 주변의 제사장들도 있고 여러 뛰어난 인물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누가는 한 이방인으로서 예수님께 순전한 태도를 가졌던 이 백부장을 가장 믿음이 좋았고 예수님께 가장 칭찬받았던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서도 세상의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이룬 업적 때문이 아니라 순전한 그런 믿음으로 그냥 올바른 그런 태도로 주님께 나아가면 가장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요 가장 훌륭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태도를 하나 바꾸면 우리는 분명히 사랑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되죠. 태도가 나빠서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태도 하나가 나빠가지고 교회 일을 그르치는 그런 일이 얼마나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많습니까? 이 백부장의 그런 태도, 평소에 그런 삶 가운데서도 괜찮았고 특별히 예수님을 대하는 이 태도가 너무너무 정중하고 참으로 사랑스러운 그런 태도여서 예수님의 그런 그 마음을 믿음으로 감동시켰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내용이고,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그런 삶과 우리의 그런 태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더 축복받는 그런 삶으로 나가도록 노력하는 그런 교훈으로 삼아야겠습니다. 과부의 아들을 고쳐준 그런 사건은 나인성에 있었던 그런 한 과부였기 때문에 정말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죠. 저도 나인성에 한번 가봤는데 이 나인성의 그런 과부의 집이 어디였는가, 또 기념될 만한 그런 건물이 있는가 했더니 뭐 기념교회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걸 찾는데 한참이나 걸렸고 막상 찾아보니 정말 뭐 교회당 자체도 너무 허술해가지고 야, 이렇게 교회당을 지어놓고 기념교회라고 이렇게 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주목받는 그런 곳이 아니요, 갈릴리 쪽에서도 정말 변두리 중에 변두리, 그냥 시골 마을에 작은 그런 그 마을에 한 과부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것이죠. 거기에 슬피 울며 그렇게 장례를 치르는 한 과부의 그런 그 마음, 얼마나 상심이 되고 절망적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의 아들을 고쳐주시는데 7장 14절에 보면 그리고 앞에 나아가서 관에 손을 대시니 메고 가는 사람들이 멈춰섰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부정한 거, 정한 거, 요거를 늘 삶 가운데 이제 구별하며 살고 있었죠. 그래서 시체는 만지면 안 됩니다. 시체를 한번 만지면 성전에 들어갈 수 없고 거룩한 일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데 예수님은 뭐 시체고 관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먼저 손을 딱 대시는 거예요. 말하는 것도 아니고 직접 가서 손을 대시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한 것에 손을 대면 우리는 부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정한 것에 손을 대면 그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멈춰 세우고 그 다음에 죽은 사람을 향해서 명령합니다. 일어나라, 그렇게 명령을 하죠. 예수님 앞에는 죽은 자나 산 자나 모든 그런 만물이 다 예수님의 명령에 복종해야 되죠. 생명이 없던 그런 시신이 되었던 그런 청년이 다시 일어나고, 일어났을 때 예수님은 이 아들을 다시 과부에게 그렇게 돌려주고 화목한 그런 가정으로 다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그런 그 마음이죠. 우리는 늘 이러한 그 말씀을 보면서 소외되고 어려운 그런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겠다, 이런 교훈도 가져야 되지만 또 우리 스스로 난처하고 잘난 척하고 그리고 교만하면 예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중요한 그런 사실을 또 우리가 교훈으로 받아야 됩니다. 주님은 불쌍해 보이면 찾아가십니다.
어려워 보이면 찾아가서 그 사람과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스스로 잘난 척하고 스스로 나았다고 생각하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늘 절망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기에 좋은 그런 사람, 자비를 받기에 좋은 그런 사람이 되어서 늘 주님 앞에 있으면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만져주시고 우리가 부정한 것 같아도 만져서 세워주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고 하나님의 아들로 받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늘 꾸준하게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또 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늘 나가면서 승리하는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특별히 백부장의 그런 그 믿음을 보면서 우리가 참으로 이 세상 가운데 이 당대에 가장 믿음이 좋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갑자기 가장 성공한 사람, 가장 머리가 뛰어난 사람, 가장 큰 업적을 이루는 사람, 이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면 어떻습니까? 딴 것을 투자하는 것도 아니요, 태도를 바르게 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인데 이것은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니지요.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믿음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간절한 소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티후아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신철 목자님, 문혜미 목녀님, 목원들과 조영훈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목장의 이름을 불러보면 우리의 마음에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죠. 믿음의 용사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정말 너무너무 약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늘 축복을 담아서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축복하면서 목장이 굳세게 잘 세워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피스토스 교회가 평신도 세미나를 잘 개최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변의 여러 사람들에게 목장을 세우라고, 목자가 되라고 권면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보여주면서 그 능력을 나타내고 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게 하시고 주님을 알게 하시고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이 믿음을 정말 담대한 그런 믿음, 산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그 믿음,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굳게 가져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복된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그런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경솔하게 받지 아니하고 그 믿음 가운데서 온전한 태도를 가지며 겸손한 태도를 가지며 정중한 태도를 가지며 주님을 더 높여서 주님 앞에 칭찬받으며 또 우리의 그런 소원들을 다 주님 앞에서 이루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오늘 우리에게 목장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티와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신철 목자님, 문혜미 목녀님 축복하여 주시고 목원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가족을 잘 이루는 그런 가운데 행복한 그런 목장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위의 그런 사람들 더 VIP로 잘 받는 그런 가운데 목장을 부흥시켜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조영훈 선교사님 티와나 지역에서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열심히 또 교회를 개척하고 건축하고 있는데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사람들을 더 잘 구원하고 제대로 삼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데 더 온전한 그런 삶으로 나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삶을 가르쳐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삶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영향력을 끼치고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목장을 아름답게 세워가며 또 부흥시켜 나가는 그런 가운데 그 모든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들이 보면 감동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 1월 19일 화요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해야 되는 모든 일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는 일들이 마치 주님이 하는 것처럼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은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마음에 품지 않게 하시고 계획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속에 허탄한 그런 생각과 미워하는 그런 그 마음과 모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그 마음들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이 좋아하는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열매를 이루며 복된 그런 삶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병마로부터 지켜주시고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사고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그런 은혜와 능력이 늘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